말씀 가지고 구원받을 유일한 이름, 구원받을 유일한 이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아, 어제 앉은뱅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일어났습니다. 오늘 저 사 장 이십이 절을 보니까 그 사람이 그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의 나이가 사십여 세나 되었다. 즉 마흔 살이 넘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사람 아는 거예요. 왜냐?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는데 진짜 벌어먹고 살기 위해 성전 미문이라는 그 문 앞에 거지로 날마다 앉혀놨거든요. 그러니 적어도 열다섯 살부터 나와 앉아 있었으면 이십오 년 동안이나 성전에서 구걸했던 사람이에요. 날마다 똑같은 자리에 와서 구걸을 했으니 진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의 얼굴을 알고 그의 인생을 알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십 몇 년 동안 한 번도 일어나 본 적 없는 이 사람을 베드로와 요한이 하나님 앞에 날마다 집중하고 기도하다가, 아, 이 사람의 진짜 인생이 하나님 떠나 죄 속에서 저렇게 고통하고 있구나. 육신의 질병, 그로 인한 가난, 진짜 삶의 이유를 모를 비참함 속에 살아가고 있구나. 진짜 저 죄 가운데에서, 저 운명 가운데에서 건질 분이 누구냐? 바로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시고 지금 우리에게 성령으로 임하신 예수만이 이 사람을 살릴 수 있다. 정말 이 사람의 인생을 바꿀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그래서 베드로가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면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진짜 그 순간 기적이 일어난 거 아닙니까? 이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못 일어났던 이 사람이 발과 발목이 힘을 얻고 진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완전 치유되고 처음으로 예배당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찬송하며 예배드렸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은 이 표적을 왜 일으키셨냐? 완전히 예루살렘을 뒤집어 놓기 위해서, 완전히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에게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알리기 위해서 그 베드로의 기도에 하나님 역사하신 겁니다.
그 일로 말미암아 사 장 사 절 말씀 보니까 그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진짜 회개한 사람이 남자만 오천 명이었다. 뭐 여자 합치면 만 명 넘어가는 거죠. 아이들까지 합치면 더하고요. 진짜 하루에도 만 명이 돌아오는 역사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전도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한 영혼을 통해 완전히 그 지역을 살리시는 일을 하나님은 이 당시에도 하셨고 지금도 하실 것입니다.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가 베드로와 요한처럼 한 팀이 돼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인천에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이 진짜 우리 인천에 성령과 천군으로 역사하셔서 모든 악한 자를 꺾으시고 모든 사람의 죄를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그들에게 성령으로 임하사 진짜 예수 믿는 놀라운 전도운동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 그런데 이 베드로가 표적을 일으키고 진짜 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니까 이 종교 경찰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장로들이 그 자기들의 그 종교 경찰을 보내서 베드로와 요한을 잡아왔어요. 그리고 신문을 합니다. 그랬, 그랬을 때 어, 뭐라고 합니까? 칠 절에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 이름으로 이 일을 행했느냐. 도대체 니들이 무슨 권세가 있길래 누구 이름으로 이런 짓을 했냐. 이거 책임자를 지금 색출해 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뭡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 진짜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뭐라고 그랬냐? 십 절, 너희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하여 너희 앞에 섰는지라. 예, 그렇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모든 죄를 끝내시고 부활하심으로 사망 권세 깨뜨리신 나사렛 예수 이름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이 사람을 건강하게 치유했다. 그러면서 십이 절에 말씀하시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천하 사람 중에, 하늘 아래 태어난 모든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정말 아담의 후손이라면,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이라면 다른 이름으로서는 구원 얻을 수 없다. 오직 누구 이름으로만? 예수 이름으로만 구원 얻을 수 있다. 예수님도 직접 얘기하셨지 않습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왜 예수만입니까? 왜 오직 예수입니까? 우리는 창세기 삼 장 진짜 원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떠났습니다. 하나님 떠나 내가 주인된 죄 속에 빠졌습니다. 우리는 주인 아닙니다. 우리를 만드신 이도, 우리에게 생명 주신 이도, 지금도 우리의 인생을 붙들고 있는 이도 아버지 하나님뿐입니다. 그런데 내가 주인인 줄 알고 사는 거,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지려고 몸부림치는 거, 그게 죄입니다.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 그게 죄입니다. 꼭 십계명을 어겨야 죄가 아닙니다. 아무리 착하게 살고 아무리 성실하게 이웃을 돕고 살아도 내가 주인으로 산다면 그게 죄입니다. 진짜 우리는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이요 나의 구원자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 이, 이들의 이런 담대한 고백을 들으니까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이 십삼 절 보니까 이들이 본래 학문 없는 범인, 즉 공부를 못한 그냥 평범한 사람 어? 인 줄 알았는데 오, 굉장히 능력자 같거든요. 또 이들이 아, 예수와 함께 있던 제자라는 것도 알게 됐고요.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걸 보니까 야, 이게 사십 년 넘게 앉은뱅이였던 사람이 일어난 게 이게 사람의 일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자기들도 믿기 때문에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어, 십팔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십칠 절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퍼져나가지 못하도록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예, 십팔 절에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라고 협박을 합니다. 협박을. 사단이 가장 싫어하는 이름, 진짜 마귀가 가장 두려워하는 이름이 예수 이름입니다. 왜 예수 이름이 가장 마귀가 싫어하고 두려워합니까? 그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구원의 일이 시작돼요. 그 이름으로 기도할 때 성령의 역사예요. 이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전기 스위치를 누르는 순간 빛이 비춰져서 어둠이 사라지듯 우리가 예수 이름을 부르는 순간 진짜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천군이 동원됩니다. 그러므로 예수 이름은 죄 가운데 빠진, 사단에게 눌린, 정말 운명에 빠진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을 유일한 이름입니다. 아무리 훌륭한 성인군자, 아무리 훌륭한 대단한 사람의 이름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의 이름, 다른 신의 이름으로는 하나님이 듣지 아니하십니다. 성령으로 역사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이 들으시는 이름, 성령이 역사하고 하늘 군대가 동원되는 이름을 우리에게 주기를 기뻐하셨어요. 오늘도 우리에게 이 이름 주셨으니 이 새벽부터, 이 아침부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귀 기울이시는 이름, 하나님이 들으시고 성령으로 역사하는 이름, 이 이름 붙드시기를 정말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사단은 도무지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그랬는데 베드로와 요한이 아주 담대히 또 대답합니다. 이 십구 절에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진짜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베드로와 요한은 진짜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시고, 그 예수님이 귀신을 내쫓고, 그 예수님이 진짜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적을 행하신 걸 다 봤습니다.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 피 흘려 죽으신 것을 보았고, 그들은 예수님을 동굴 무덤에 장사 지냈는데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진짜 살아 역사하시고 성령을 약속하시고 승천하신 것을 보았습니다.
또한 그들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정말 약속하신 성령이 자기들 속에 임한 것을 봤습니다. 이들의 생각, 이들의 마음, 이들의 영혼과 이들의 삶에 완전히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이 각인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다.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사건을 우리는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진짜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집중하며 우리가 이 이름에 오늘도 성령으로 나에게 충만하게 역사해 주십시오. 나와 우리 가정과 우리 후대와 우리 이 지역 인천을 하나님 살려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기뻐함으로 역사하십니다. 이십삼 절 사도들이 풀려나서 자기 동료들에게 찾아갑니다. 한마디로 열두 제자에게 찾아가고 성도들에게 찾아가서 간증합니다. 진짜 저들이 우리를 핍박하려고 저들이 우리를 갖다가 신문했으나 하나님이 우리를 이기게 하셨다. 그러자 저들이 찬양을 합니다. 이십오 절에 시편 말씀 가지고서 저들이 찬양을 하죠. 이십오 절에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예, 진짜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예, 사단 마귀가 온갖 권력자, 정치인 그들을 가지고 이 그리스도를 핍박하고 예, 전도를 못하게 막는데 이게 다 허사다. 헛된 일이다. 막을 수 없다 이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전도를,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성령 역사를 누가 막을 수 있냐, 그 얘기죠. 그러면서 이제 이들이 기도합니다. 뭐라고 기도합니까? 이십구 절에 기도하죠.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저들이 우리를 협박합니다. 복음 말하지 말라고, 예수 그리스도 복음 전하지 말라고 저들이 협박하니 하나님 진짜 굽어 살펴보시옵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진짜 핍박이 와도 협박을 해도 하나님 담대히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구원의 복음을 전하게 하시오며 삼십 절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우리가 손을 대어 기, 기도하는 자를 하나님 병이 치유되게 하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진짜 병든 자를 치유하는 거예요. 귀신 들린 자에게 있는 악한 악령들을 내쫓는 걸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이처럼 빌기를 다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하나님이 임하실 때요, 지진이 일어나듯 온 땅이 흔들립니다. 세상 임금 마귀는 두려워 떨며 도망가고요, 하나님의 성령은 아주 그냥 온 땅을 흔들어대면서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찾아오는 거죠. 그러자 그 모인 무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담대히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으로 전하게 됐다. 오늘 우리에게 무슨 어려운 문제 있습니까? 무슨 질병으로 몸이 아픕니까? 지금 경제나 가정이나 어떤 일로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답답한 중에 계십니까? 굴복하지 마십시오. 오늘도 우리는 예배자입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자입니다. 우리는 권세 있으신 예수 이름 가지고 기도하는 기도의 파수꾼입니다. 또한 우리는 진짜 우리의 가정과 현장을 살릴 전도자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통해 만난 예수를 진짜 영접함으로 여러분이 받은 성령을 여러분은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진짜 천하 사람 중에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유일한 이름은 예수 이름이다. 오늘도 이 이름으로 하나님 능력이 일어나게 하시고 이 이름으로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 성령이 정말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나가서 만나는 사람에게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놀라운 역사가 우리 성도님들 모두에게 또 여러분들의 현장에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진짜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죄와 사단과 저 지옥에서 건져내시는 유일한 이름이십니다. 이 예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이 이름을 오늘도 찬양하게 하시고 오늘도 이 이름으로 기도하오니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 주의 성령과 천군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정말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담대히 선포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와 부활의 아버지 구원을 증거할 때에 또한 우리가 손을 펴서 저들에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악한 영이 떠나가게 하시고 질병이 치유되게 하심으로 많은 이들이 정말 예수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이요 우리, 우리를 구원하시는 유일한 이름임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사단 마귀는 여러 가지 문제로 우리를 염려에 빠뜨리고 우리를 성가시게 만들고 우리로 정말 이 기도와 전도에 매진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 모든 걸 하나님은 헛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담대함 주시고 참 평안 주셔서 오늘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들려주신 이 복음을 정말 담대히 증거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